영국 시골쥐 일상. 어두운 새벽, 오늘은 뮤지컬 오페라의 유령을 보러 런던으로 갑니다. 무려 다섯 시간 버스 여행이에요. 버스 기사님이 사탕을 나눠주셨습니다. 친구가 열심히 목베개에 바람을 넣어요. 멀미와 함께한 여정 끝에 드디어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점심은 치폴레입니다. 저는 스테이크 타코를 주문했고요. 친구는 브리또볼을 시켰어요. 런던에도 인생 네컷 같은 곳이 있네요. 외국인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겸 기념으로 한 장 찍었습니다. 영국이라 곰돌이 패딩턴 기념품이 참 많아요. 제법 위협적인 곰돌이와 근위병, 효자손도 있습니다. 공연장 가는 길에 도넛을 샀는데요. 후에 일어날 일은 모른 채 기숙사에 가져가려고 신이 났습니다. 공연장에 도착했습니다. 오페라의 유령은 유명한 넘버가 많아서 기대가 됩니다. 극장에 음식이 반이 금지라네요. 극장 앞에서 급하게 도넛을 흡입했습니다. 공연장 내에 음료와 간식 파는 곳도 있습니다. 공연장으로 입장합니다. 오페라 글라스도 자리마다 대여가 가능했어요. 참고로 공연 중에는 촬영이 불가합니다. 진짜 엄청난 공연이었습니다. 가격 때문에 시야방해석에 앉은 걸 후회할 정도였어요. 특히 남자 주인공의 연기가 주는 몰입감이 엄청났습니다. 삼 층까지 있는 공연장 너무 예쁘게 꾸며놨죠? 밖에서 오페라의 유령 노래를 틀어주고 있어요. 다음에 꼭 더 좋은 자리에서 보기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다시 리즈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밤 열한 시에 다섯 시간 버스를 타고 새벽 네 시에 리즈에 도착했습니다. 다섯 명에서 기숙사까지 새벽에 한참 걸었습니다. 너무 피곤하지만 즐겁게 오늘도 기숙사로 돌아왔습니다.